토트넘의 손흥민 선수는 언제 돌아올 수 있을까? 손흥민 선수는 최근 발 부상으로 인해 팀 전력에서 이탈해 있습니다. 현재까지 여섯 경기 연속 결장 중이며 오월 구일 오전 네 시 노르웨이 노를란 보되의 아스프미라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보데글림트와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리그 사 강 이 차전 보데글림트 원정에도 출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토트넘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 선수의 회복 경과에 대해 점점 나아지고 있지만 준결승 이 차전을 치르러 노르웨이로 떠나는 선수단과 동행하지는 않는다 라고 밝히며 또한 주장 손흥민이 발 부상에서 회복하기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으며 지난 육 경기에 출장하지 못했으나 아직 복귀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. 손흥민은 현재 잔디에서 개별 훈련을 진행 중이며 복귀 시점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. 지난달 십일일 독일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와 유로파리그 팔 강 일 차전에서 발을 다친 손흥민은 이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네 경기, 유로파리그 두 경기에 뛰지 못했습니다. 이번 노르웨이 원정 불참으로 결장은 일곱 경기째 이어지게 되었습니다. 토트넘은 이번 시즌 이피엘에서 십육 위로 심각한 부진에 빠져있어 유로파리그 우승이 유일한 희망이 되었습니다. 안방에서 열린 유로파리그 사 강 일 차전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여 결승 진출에 유리한 위치에 있으며 결승에 진출할 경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아틀레틱 빌바오의 승자와 맞붙게 됩니다. 손흥민의 복귀 여부는 결승전 출전 가능성과 팀 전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손흥민 선수의 빠른 회복과 성공적인 복귀를 기대합니다.